강아지가 자는 모습 정말 편해 보여서 안심되시나요? 하지만 그 자세 그냥 넘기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호자 10명 중 9명은 강아지의 수면 자세에 숨겨진 심리 신호를 놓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이불 속으로 파고드는 행동, 단순히 따뜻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일 수 있습니다. 자기 전 빙글빙글 도는 행동, 팔을 베고 자는 모습, 심지어 등을 살짝 붙이고 자는 그 자세까지 사실은 강아지가 보호자에게 보내는 무언의 신호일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강아지의 수면 자세별로 불안 신호, 건강 문제, 그리고 행동 교정의 실마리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특히 세 번째로 알려드릴 팔을 베고 자는 자세는 사랑스럽다고만 보기엔 그 안에 깊은 의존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이 신호를 놓치면 분리불안이나 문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죠. 지금 우리 아이가 어떤 상태인지 잠든 모습 하나로도 확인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멍멍 시그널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꿀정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강아지가 앞발로 툭 건드려 이불 속으로 파고드는 모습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런데 그 행동, 단순히 추워서 그런 게 아니라면요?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완전히 안전한 공간을 찾습니다. 이불 속은 자궁이나 굴처럼 밀폐된 구조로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최후의 피난처가 되죠. 특히 혼자 오래 있었던 날, 낯선 냄새나 소음이 많았던 날이라면 이 행동은 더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자세가 반복된다면 귀여움이 아니라 불편함의 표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강아지가 앞발로 콕콕 찌르며 이불 좀 들쳐줘 할 때 해줘도 괜찮을까요? 결론은 네, 괜찮습니다. 오히려 안정감을 주는 행동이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귀찮다고 외면하지 말고 함께 이불을 덮어주는 행동은 신뢰와 정서적 유대를 키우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됩니다. 단, 이런 행동이 잦아졌다면 지금 환경이 스트레스 요인은 아닌지 점검해보는 것도 꼭 필요해요. 이런 꿀정보 놓치면 나중에 꼭 후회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고요. 우리 강아지가 잠자기 전 자꾸만 빙글빙글 도는 이유, 단순한 잠버릇일까요? 사실은 우리 아이가 불안을 말하는 방식일 수도 있으니 다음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이 행동만 알면 우리 아이의 불안과 건강 상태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잠들기 전 빙글빙글 자리를 도는 행동, 한두 번 보면 귀엽기도 하지만 언제 눕나 싶을 만큼 오래 돌거나 최근 들어 이런 행동이 부쩍 늘었다면 그냥 넘겨도 괜찮을까요? 사실 이건 단순한 잠버릇이 아니라 여기가 안전한 공간인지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그런데 그 회전이 더 많아지고 눕기까지 한참을 망설인다면 불안, 낯선 환경, 혹은 관절 통증 같은 숨겨진 심리적 신체적 불편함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보호자는 돌기는 도는데 눕지를 않는다는 걸 한참 넘기고 나서야 슬개골 탈구 진단을 받았다는 사례도 있었죠. 지금 바로 점검해보세요. 편한 쿠션이나 익숙한 냄새가 배인 담요 하나만 바꿔줘도 아이의 스트레스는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강아지가 말 없이도 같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라고 전하는 자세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자세가 바로 다음에 소개할 세 번째 행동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진짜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자다가 문득 눈을 떴는데 어느새 와서 내 팔을 베고 자고 있는 강아지 보신 적 있으시죠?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하지만 이 자세는 단순한 애교가 절대 아닙니다. 강아지가 보내는 극도의 신뢰 신호이자 동시에 의존의 표현입니다. 즉, 보호자가 곁에 있어야만 나는 안심할 수 있어요 라는 고백인 셈이죠. 이 행동을 제대로 이해하고 적절히 반응해주면 강아지는 점점 더 심리적 안정감을 갖게 되고 혼자 있을 때도 불안을 덜 느끼며 분리불안이나 짖음, 낯가림 같은 문제 행동도 눈에 띄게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걸 그저 귀엽다고만 생각하고 넘긴다면 보호자가 자리를 비운 순간부터 강아지는 심한 불안을 느낄 수 있어요. 혼자서는 잠도 제대로 못 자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땐 낮 시간에도 강아지만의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보호자가 자리를 비워도 괜찮다는 걸 천천히 익힐 수 있도록 작은 연습을 반복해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어떤 강아지들은 반대로 보호자랑 등을 딱 맞대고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치 사람처럼 등을 붙이고 나란히 눕는 것처럼요. 이건 과연 신뢰의 또 다른 표현일까요? 아니면 말없이 거리 두고 싶은 신호일 수도 있을까요? 다음에서 이 행동의 진짜 의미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 또 등 붙이고 자네? 저희 집 강아지 자주 그래요. 혹시 여러분 강아지는 어떤가요? 이 자세 그냥 귀엽다고 넘기면 손해입니다. 강아지가 누군가에게 등을 맡긴다는 건 깊은 신뢰의 표현이에요. 야생에선 약점을 노출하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믿는 존재에게만 등을 보여줍니다. 특히 보호자와 등을 붙이고 자는 건 내 곁이 가장 안전해 라는 무언의 메시지예요. 어릴 적 엄마, 형제들과 기대어 자던 본능이 살아있는 거죠. 이럴 땐 보호자도 살짝 등을 기대거나 함께 누워보세요. 작은 스킨십 하나로도 정서적 유대는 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이 자세를 자주 본다면 지금처럼 잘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아이가 현재 관계와 환경에 완전히 만족하고 있다는 증거니깐요. 하지만 어떤 강아지는 앞발을 쭉 뻗고 머리를 든 채 엎드린 자세를 자주 취합니다. 마치 나 아직 안 자 라고 말하는 듯한 그 자세. 다음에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혹시 강아지가 앞발을 모은 채 턱을 바닥에 대고 마치 동물원 사자처럼 엎드려 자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자세 단순히 귀엽고 차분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완전한 이완 상태는 아니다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이 자세는 경계 태세와 휴식 사이, 즉 반쯤 깨어있는 상태에서 주로 보이는 행동입니다. 강아지가 신체적으로는 누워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직 완전히 안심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죠. 특히 낮잠을 자거나 낯선 환경에서 눈을 붙일 때 많이 나타납니다. 즉, 언제든 주변을 감지하고 즉시 일어날 수 있는 대기 자세인 셈이에요.
이 자세가 자주 반복된다면 우리 강아지가 휴식을 충분히 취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리적 불안이나 외부 소음, 낯선 방문자, 다른 동물의 기척 등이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실내 환경을 점검해보세요. 소음이 심하진 않는지, 강아지가 마음 편히 눈 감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지 말이에요. 그런데 이불 속에 거의 다 숨겨놓은 몸 대신 머리만 꺼낸 채 자는 이유, 정말 이것뿐일까요? 다음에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예상보다 훨씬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온몸을 이불에 숨기고 머리만 쏙 내밀고 자는 모습. 처음 보면 답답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이건 강아지 나름의 전략적인 자세입니다. 이 행동은 몸은 외부로부터 완전히 가리고 눈과 코는 바깥 상황을 감지할 수 있도록 열어두는 구조예요. 최대한 숨으면서도 언제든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진 본능적인 패턴입니다. 완전히 긴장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음을 완전히 놓은 것도 아닌, 쉴 땐 쉬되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알아차릴 수 있게 스스로 세팅한 수면 자세죠. 특히 예민하거나 최근에 큰 변화를 겪은 강아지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강아지가 이불을 걷어내고 아예 베개 위에 머리를 올리고 자고 있다면 그건 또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귀여워서 사진만 찍었을지도 모르지만 방금 보셨던 행동과는 정반대의 심리 상태일 수 있어요. 다음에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베개에 머리를 올리고 자는 강아지, 사람처럼 자는 모습에 웃음이 절로 나죠. 하지만 이건 귀여운 버릇이 아니라 분명한 신호입니다. 첫 번째로 체크해야 할 건 호흡기 건강입니다. 머리를 높이면 기도가 눌리지 않아 호흡이 쉬어지고 실제로 기관지가 약하거나 코막힘이 있는 강아지들은 무조건 이 자세를 취하려고 합니다. 특히 단두종, 알레르기 증상이 있었던 아이들이 그렇죠. 자주 보인다면 건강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자세는 동시에 심리적으로 가장 편안한 상태일 때도 나옵니다. 강아지가 보호자의 무릎이나 베개에 머리를 올리고 잔다면 그건 여기면 돼, 이게 제일 편해 라는 완전한 신뢰의 표현이에요. 이 자세는 지금 우리 아이가 몸이 불편해서 혹은 마음이 편해서 취하는 확실한 행동입니다. 둘 중 무엇인지 파악하는 건 전적으로 보호자의 몫입니다. 그리고 이제 절대 놓쳐선 안 될 다음 자세가 이어집니다. 한쪽 다리만 쑥 내민 채 자는 행동엔 숨겨진 반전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강아지가 이불 속에 몸을 파묻고 다리 하나만 쏙 내밀고 자는 모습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건 절대 우연한 행동이 아닙니다. 정확한 이유가 있는 신체 언어예요. 강아지는 이 자세를 통해 체온을 조절하고 긴장 상태를 완화하려 합니다. 몸은 따뜻한 이불 속에 두되 한쪽 다리를 바깥으로 빼내 차가운 공기에 닿게 함으로써 몸의 열기를 식히는 거죠. 특히 털이 많거나 실내 온도가 조금 높은 환경에서는 이 자세를 매우 자주 취합니다. 꼭 더워서 그런 것만은 아니고 이 자세는 강아지가 안정감은 느끼되 언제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아주 똑똑한 자세입니다. 완전히 잠들진 않았지만 필요하면 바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한쪽 발을 꺼내두는 거죠. 그런데요, 다음에 알려드릴 자세는 조금 다릅니다.
몸 전체를 작게 말고 자는 모습은 사실 가장 무방비해 보여도 완전히 반대의 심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강아지가 몸을 동그랗게 말고 자는 모습, 평화로워 보이지만 사실은 여긴 안전하지 않아 라는 무의식의 방어 행동일 수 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 대학의 수면 행동 연구에 따르면 이 자세는 외부 자극을 차단하고 에너지 손실을 줄이려는 본능으로 불안하거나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자주 나타난다고 합니다. 특히 꼬리로 코를 덮거나 머리를 숨긴다면 강아지가 현재 심리적 경계 태세에 있다는 뜻이죠. 가끔은 괜찮지만 매일 반복된다면 만성 스트레스나 환경 불안이 원인일 수 있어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조용하고 고정된 잠자리, 익숙한 냄새가 배어있는 담요만 있어도 강아지는 배를 드러내며 자는 신뢰의 자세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강아지는 꼭 엉덩이나 얼굴만 보호자에게 붙이고 자는 독특한 습관을 보이기도 해요. 왜 하필 그 부위일까요? 그 숨겨진 심리 신호, 다음에서 확인하세요. 강아지가 슬그머니 다가와 엉덩이나 얼굴만 톡 붙이고 있을 때 왜 옆에 와서 엉덩이 붙이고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가장 특별한 애정 표현입니다. 강아지의 엉덩이는 가장 취약하면서도 후각 정보가 집중된 부위예요. 이 자세는 지금 나는 긴장하지 않고 매우 편안해 라는 감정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 마리와 함께 있을 때 이 행동을 보인다면 가장 안전하고 애정이 가는 존재를 향한 행동이에요. 그런데 평소에 잘 붙던 아이가 갑자기 거리를 둔다면 스트레스, 관계 변화, 통증 등을 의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의 수면 자세 10가지를 통해 아이의 심리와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신호들을 살펴봤습니다. 우리에겐 그저 귀엽게만 보였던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 도움 요청, 애정 표현 혹은 불편함의 표시였다는 거 이제는 정확히 읽어내실 수 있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강아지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보호자의 행동, 단 하나의 행동으로 아이의 자존감과 행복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지금 꼭 해주세요. 우리 아이의 더 나은 하루를 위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